사업계획서 작성은 이렇게. 이 탄 농식품 벤처육성지원사업. 이 탄은 농식품 벤처육성지원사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첫째, 공고 숙지 및 평가 항목 체크. 공고에서의 평가 항목 등을 확인하여 계획서의 소항목으로 정리합니다. 평가표가 없으니 공고상 관련 문구를 참고합니다. 둘째, 프레임 구성과 작성 순서. 먼저 평가 항목과 관련되는 시장 및 기술 동향과 경쟁력, 선행기술 및 경쟁 제품, 아이디어 차별성, 환경 분석, 사업화 전략과 비엠, 기술 역량 및 기대효과 등을 집중적으로 어필해야 하며 별도의 소항목을 계획서 양식에 기입한 후 내용을 작성합니다. 순서는 사업계획 요약 사, 사업화 추진 전략 육, 자금 집행계획은 마지막에 본문 작성 마무리 후 핵심 내용을 요약해 작성합니다. 세 번째로는 계획서 작성. 타겟으로 하는 시장 조사 분석 결과를 반영해 도출된 주요 차별성들을 중심으로 일관성과 연계성 있게 작성합니다. 본 양식은 배경 및 필요성 부분이 없으므로 관련 내용은 사업 경쟁력 항목에서 적절히 제시할 수도 있습니다. 기술 경쟁력 부분에서는 경쟁사와의 차별성, 항목별로 비교 분석한 표와 부연 설명을 제시할 수 있겠습니다. 각 인력의 전공, 경력, 보유 자격, 참여 프로젝트, 교육이수 등 보유 역량을 최대한 어필하고 키프리스 사이트에서 유사 특허 현황을 조사하거나 변리사 자문 등을 통해 선행기술 조사 결과와 향후 특허 출원 계획을 함께 제시할 수 있습니다. 비즈니스 역량에서는 정량 및 정성적 사업 목표와 관련 전략을 제시하고 비씨지 매트릭스 개념과 가치, 연도별 캐시 카우를 확보하기 위한 알앤디 포함 사전 계획과 실행 현황, 외부 협력이 가능한 기업, 대학 등의 지원기관, 전문가 현황 및 확보 계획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. 오 번에서는 자기자본 외에도 정책자금, 출연자금, 투자, 융자, 수익 재투자 등 다각적 자금 조달 계획을 수립합니다. 육 번 집행계획은 공고 십이 페이지에서 제시하는 비목과 내용을 참고하여 본문과 일관성 있게 정리합니다. 칠 번 중 내수시장 매출 예상 내용은 기존 매출 추이와 구매의도 등의 조사 결과를 근거로 함께 제시하며 매출 성장 가능성을 강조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창업 에세이를 어떻게 작성하느냐에 대한 질문을 가질 수 있는데요. 기업 가정신은 사업 활동을 통해 지역을 포함하는 사회적, 경제적, 환경적, 그리고 기술적으로 얼마나 가치 있는 영향을 미치고자 하는지에 대한 의지와 비전, 주요 추진 계획 등을 다룰 수 있겠습니다. 기업 가정신은 유럽연합에서도 정의하듯이 타인을 위한 가치 창출 역량이라 이해하셔도 좋습니다. 그리고 주어진 항목을 중심으로 가능한 평가 항목과 연관성 있는 내용도 제시할 수 있습니다. 본 계획서는 요약본을 제외하고 십오 페이지 이내로 작성해야 하며 이십이 페이지 실적 관련 주요 증빙은 별첨해야 합니다. 꼼꼼히 준비해 좋은 결과 얻으시길 응원할게요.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삼 탄도 기대해 주시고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